자, 우리가 보통 수비를 하면은 대부분 다 라켓을 이렇게 팔 뻗고 있다 했지. 선수들도 배울 때도 대부분 이렇게 라켓 뻗고 친다고. 아마 나도 리턴하고 나도 수비하면은 약간 뻗고 있어. 상황 다 틀린데. 뻗고 있다 나도 약간 당기고 있다 그렇게 두 가지를 하는데, 앞으로 뻗고 있으면은 우선 장점이 앞에서 빨리 칠 수 있지. 근데 장점이 이제 뭐 커트나 드라이브를 빨리 칠 수 있다고. 근데 이제 단점은 상대방의 공이 빨리 왔을 때 이게 라켓 스윙이 어차피 돌려야 된다고. 임팩이 라켓이 여기 있어도 내가 공의 위치는 라켓 뒤에서 맞는데, 라켓 돌리게 되면은 이 공이 오다가 정지해 있는 것도 아니고 쭉쭉 뻗어오잖아. 그러면 이걸 라켓 스윙을 돌아가게 된다고. 그러면 밀려버리는 현상이 생기지. 그러니까 대부분 다 뭐 밀린다 하잖아 보면은. 그러니까 스윙을 이렇게 돌리게 된다고. 장점이 내가 앞에서 치는 거랑 커트하는 게 좀 좋은데, 내가 좀 강하게 치거나 뭐 다시 뭐 대가 퍼올릴 때 이럴 때가 힘들어. 그러니까 이거는 가르치는 코치마다 다 달라. 내가 가르치는 수비 방식은 라켓을 앞으로 뻗지 않고 몸쪽으로 몸쪽으로 붙여. 완전히 팔꿈치가 내 옆구리 라인 쪽으로 붙인 상태에서, 자, 그 상태에서 내가 스윙을 그냥 앞으로 밀어주는 거야. 어, 그냥 이렇게 밀어주는 거지. 내가 이 라켓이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주면 스윙이 이렇게 엎어져 보인다고. 이게, 이게 안 될 거 아니야. 우리 공 치면 이렇게, 이렇게 안 된다고. 어떻게 편하게 치면 이렇게 쳐버려. 어. 그러면 내가 공이 앞에서 치게 되면 공이 가운데 쪽으로 몰린다고. 이쪽으로 이렇게. 이쪽 그냥 깎아치면 컨트롤도 안 돼. 이 팔꿈치를 약간 옆구리 쪽으로 몸쪽으로 약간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겨서 그냥 그대로 일자 방향 그대로 밀어야지. 앞에서 치면은 제일 안 좋아진 게 뭐냐면 내 몸의 중심이 뒤로 빠진다 했지, 이거. 공이 강하게 오는데 내가 받아치려고 하다 보면은 스윙을 이렇게 안 되고 어떻게 이렇게 빠진다고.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뒤로 빠져. 그러니까 내가 이 라켓을 안쪽 당겨 있어서 그냥 앞으로 나간 스윙을 해야지. 우리가 준비를 할 때 몸의 중심도 바닥에 다 붙이고 살짝 뒤꿈치만 들려 있어서 중심이 앞으로 쏠려 있어야 되는데.
근데 앞에 치게 되면 뒤로 쏠려 버린다고 이게. 그럼 공이 강하게 안 나가겠지. 내가 몸의 힘하고 스윙이랑 같이 플러스가 돼서 나가줘야지 공이 이게 뭐 쭉쭉 뻗어갈 건데, 라켓은 앞으로 가는데 내 몸 중심은 뒤로 쏠려버려. 그럼 공이 절대 가운데 안, 강하게 멀리 안 나가지. 스윙은 준비를 할 때 팔 뻗지 말고 당겨서 그대로 앞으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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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커트나 드라이브 하는 목적이야. 올리는 걸로 이렇게 올리려면 진짜 힘이 좋아야 돼. 라켓을 이렇게 뻗고 있는 상태에서 공을 우리 선수, 선수들처럼 치려면은 그 똑같은 피지컬이 돼야겠지. 힘도 그만큼 있어야 되는데 동호인분들 그렇지, 그렇지 않잖아. 공이 저 뒤에 엔드라인까지 안 가고 이게 짧아진다고 다 이렇게. 대신 근데 올릴 때는 이렇게 올려야 돼. 약간 좀 크긴 커야 돼, 스윙이. 응, 그런데 지금 먼저 이 올리기 전에 내가 공을 먼저 드라이브랑 커트가 좀 더 좋겠지. 올려서 짧아가지고 빵 맞을 바에는 드라이브 툭툭 쳐서 상대방한테 안 맞는 게 좋잖아. 드라이브 치고 드라이브 준비하고 있다 빼면 되잖아.